오늘 3월 10일 일요일 담양장인데 이따 또 비육소 시세도 찍을 겸 또 전라남도 쪽에서 뭐 상당히 크게 하는 육가공 도매 하시는 분 여자분인데 오늘 그분 좀 인터뷰 좀 하고 소를 어떻게 사입을 하고 몇 마리나 도축하고 우시장에서 소 사는 것 좀 찍고 좀 인터뷰 좀 하고, 그리고 또 며칠 있다가 거기 회사 육가공 하는 거 소 정육하는 거랑 좀 한번 촬영할 생각입니다. 소개부터 한번 해줘봐요.
안녕하세요. <laughs> 전남 장성에서 진성영농조합법인이라는 육가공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박덕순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지금 이 우시장에는 장마다 다 다니는 거죠?
네, 예, 거의 매 장마다 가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전라도뿐만 아니라 경상도도 가고.
예.
자, 오늘 일단 소 사는 거부터 먼저 찍게요. 우선 지금 선 체크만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단 앞에서 체크를 하고 이제 뒤에서 소 형태를 이제 일일이 유심히 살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한 200두 정도 나오는데 소를 그냥 사는 게 아니고 이력제부터 소 생긴 거 일일이 다 보고 사는 거예요. 다시 앞에서 개월수, 내가 이제 필요한 개월수가 된 소들을 먼저 체크하고 다시 이제 또 뒤로 가서 소 살밥 확인하고. 오늘은 소 몇 마리 지금 사러 왔어요?
오늘 10마리 사러 왔는데 16마리 낙찰됐습니다.
16마리?
네.
하루에 도축 몇 마리 정도예요?
10마리 정도 하고 있습니다.
10마리? 그러면 포장해가지고 전국으로 통신 판매.
네. 네.
아, 어떻게 마음에 들게 잘 낙찰된 것 같아요?
네, 가격은 마음에 참 듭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공장이 어디에 있다고 그랬죠?
전남 장성, 장성읍 소재지에 있습니다.
장성읍에.
네.
그리고 오늘 산소는 그러면 지금 어디로 도축하러 가요?
나주 축산물 공판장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도축을 하고 장성에 있는 데로 와서 이제 부위별로 손질한 뒤에 포장, 육가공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네. 저희가 도축을 하고 거기 앞쪽에 있는 인가공을 해주는 회사가 따로 있어요.
예.
가공을 대분할로 해서 이제 가공을 해서 부분육으로 들어옵니다. 저희 회사로.
부분역으로 회사로.
네. 네, 도수가, 네.
그러면은 그거 이제 부분육 하는 거 가서 이제 같이 찍고 자세하게 한번 좀 더 촬영을 한번 할 수 있게 할게요.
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